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이 장 부르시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이 장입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마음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를지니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그 고기가 부정한 물건에 접촉되었으면 먹지 말고 불사를 것이라. 그 고기는 깨끗한 자만 먹을 것이니 만일 몸이 부정한 자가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 곧 사람의 부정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하고 가증한 무슨 물건을 만지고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칠 장 말씀에서도 화목제물에 대해서, 화목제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화목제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제바흐 슐라임이라는 말로 되어집니다. 제바흐 슐라임이라는 뜻은 무슨 말이냐면 제바흐는 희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슐라임이라는 뜻은 온전하다, 평화를 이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 말을 이어서 해보면 완전한 희생, 온전한 희생이 될 수도 있고 희생의 온전한 제사라는 것이 되어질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이 온전하다라는 말에 집중을 해보고 싶은데요. 이 샬롬이라는 말에서 이 슐라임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특별히 이 샬롬은 평화라고 잘 알고 계실 텐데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온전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화목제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온전함을 이루는 제사가 바로 화목제라는 것이죠. 온전함을 이룬다라고 할 때 흔히 우리가 온전한 관계라고 이야기할 때 평화적인 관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평화는 단순히 싸움이 없거나 다툼이 없는 관계가 아닙니다. 이 관계는 서로 사랑하는 관계인 것이죠. 어, 부부관계로도 생각을 해보시면 부부관계가 단순히 싸움이 없고 문제가 없다고 해서 그 관계가 평화롭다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관계가 서로 사랑하고 아껴줄 때 그 관계를 평화로운 관계, 온전한 관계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단순히 어떤 문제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가 평화를 이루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감당할 때 그 관계는 온전한 관계가 되어지는 것이죠. 특별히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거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화목제물이 드려질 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의 거룩함인 것이죠. 그리고 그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화목제물을 드렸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에게 또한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평화, 온전한 관계가 이루어질 때 우리는 다른 사람과도 온전한 관계를 이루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화목제물에, 화목제에 담겨진 의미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화목제를 드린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화목제물을 드린다라는 것은 하나님, 내가 이제 거룩하게 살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죄 지었던 것, 잘못한 것이 있다면 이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고 싶습니다. 라는 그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화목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게 진정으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드리는 것이 바로 화목제이고, 그런 화목제를 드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화목제에 좀 다른 제사와 다른 점이 있다면 식사가 있습니다. 남은 고기를 가지고 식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식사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평화한 자, 하나님과 화목한 자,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룬 사람은 그 관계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관계, 이웃과도 화평할 것을, 가족들과도 화평할 것을 요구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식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하는 그 식사를 통해서 우리가 이웃과도 평화하겠습니다. 이웃과도 온전한 관계를 이루겠습니다. 다짐하며 하는 식사가 바로 화목제의 식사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화목제를 드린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고 이웃과 온전한 관계를 이룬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지금 사순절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예수님에 대해서도 성경은 바울은, 특별히 바울은 화목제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구원을 이루셨다라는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바흐 슐라임은 희생을 통한 온전함, 아니면 온전한 희생을 뜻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결국 무엇이냐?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가 온전해지고 우리와 이웃과의 관계가 온전해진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화목제를 드리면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 주님이 직접 화목제물이 되셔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를 향하신 뜻이고 그렇게 살겠습니다. 내가 그렇게 평화하며 온전한 관계를 이루며 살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며 드리는 것이 바로 화목제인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의 그 희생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고난받으시고 십자가 지셨는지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우리가 온전한 관계를 이루게 하시고자 하심이었습니다. 또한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평화를 이룬, 온전함을 이룬 사람들은 이웃과도 우리 사람들과도 온전한 관계를 이루시기를 원하셨던 것이 바로 화목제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하나님과 정말 온전한 관계를 이루시고 이웃과도 정말 평화를 이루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화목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여지고 또한 이웃과의 관계가 온전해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또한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셨던 것처럼 아버지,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거룩하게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거룩하게 나아감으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고 또한 우리가 이웃을 사랑함으로 또한 이웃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사순절기 가운데 주님의 그 희생을 기억하며 우리도 정말 삶 가운데 화목제가 되어져서 정말 모든 것이 끊어져 있는 관계 가운데 이어주는 역할, 다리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우리가 화목제를 드리는 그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